그래서 구약에 정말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곳이 있는가? 혹시 그런 것들이 배우거나 알고 있는 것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얘기해 줘 보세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와, 네, 맞아요.
네.
바로 예수님이 처녀로부터 탄생할 것을 구약에서 예언하고 계시죠. 네, 그래서 예수님의 얘기예요. 자, 우리 패널 중에 뭐 우리 인터넷을 보셔도 좋고 성경책을 보고 괜찮아요. 우리가 같이 알려고 하는 거니까. 아, 네, 저 멀리 카자흐스탄에서 지난주에 성경책을 새로 사가지고 열심히 보신 것 같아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에요. 여인의 후손.
오.
와, 창세기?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어. 음.
삼 장 십오 절은 원시 복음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맨 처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얘기했다는 내용인데, 아, 잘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읽어봐 주실래요?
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이요.
네.
음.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네.
음.
여기서 성경은 예수님 시대 성경은 신약일까요? 구약, 구약일까요?
구약이요.
네. 그때는 신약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구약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약을 보면서 예수님을 못 보셨다면 여러분들은 구약을 잘못 보신 거예요.
그러네요.